네, 오늘 제주도 출발하는 날입니다. 한 달 살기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전하게.
건강하게.
그렇죠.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단은 일 번입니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황당 사건이 벌어졌네요. 제가 오늘 제주도 들어가야 하는데 완도항에서 제주도 배를 십오 시 배를 타야 하거든요. 그러면 한 시간 반 전까지 도착해야 하는데 지금 호남고속 타고 가다 백양사 휴게소 들려서 좀 소변도 보고 좀 잠깐 쉬었다 가려고 하다가 진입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타이어가 팡꾸 나서 고속도로에서 타이어가 팡꾸 나서 뭐를 밟은 것 같아요. 갈린 것 같아요. 이렇게 옆 타이어가 파손되고 휠이 이렇게 깎아 먹을 정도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휠이 이렇게 좀 완전히 깎였고 타이어도 옆으로 타이어가 났어요.
어, 어, 어.
이렇게. 그래갖고 지금 다행히 지금 휴-, 휴게소 옆에라 지금 휴게소 안에 와서 휴게소 안에 와서 지금 지금 견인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황당하네요. 지금 배 시간은 이제 다가오고 타이어가 빵꾸 났고 이게 다행히 뒷바퀴라 그렇지 앞바퀴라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예상 못했던 이런 사건이 또 벌어지네요.
맞아, 맞아. 어, 어, 가슴이 두근두근하다, 지금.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게 지금 배 시간 다가오고 뭐를 갈는지 뭘 좀 휠이 이렇게 이 토대 휠이 이렇게 휠이 이렇게 깎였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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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이렇게 옆으로 빵 소리 나면서 이렇게.
예, 맞아, 맞아.
어?
갑자기 뻥 소리 났잖아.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에서 다행히 휴게소에서 기다렸지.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있으면 고속도로에서 그냥 차 지나가는 데서 그렇게 기다려 파는데 지금 그나마 휴게소 들어와서 응?
<laughs> 어, 지금 황당합니다.
다, 다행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견인차도 부르고 한국도로공사 광주지사 지부에도 신고했어요.
어,
이게 이렇게 갈렸다.
응, 빨리 이물질 제거하라고.
응. 그래서 뭔가를 몰라도 이렇게 하고 신고를 했어요.
응, 네.
여러분도 진짜 이렇게 나 황당한데 진짜 걱정되네 진짜.
어, 오늘 배를 탈 수 있을까? <laughs> 세 시 배를?
오늘 문제는 오늘 배를 탈 수 있을까요?
<laughs>
차가 이렇게 가라앉았어요 이거.
어, 큰일 났다, 이거.
응?
지금 몇 시야?
응? 지금
지금 여유 있게 출발을 했는데.
아홉 시 사십이 분 그 한 시까지 가는데 여기서 가차온데 장성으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일이 또 일어나네.
아홉 시 사십 분? 어.
난 또 생각도 못했어요.
어우, 깜짝이야.
아니 여러 휴게소를 걸쳐서 백양사 휴게소, 휴게소를 들어올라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여러분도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진짜 앞바꿔서 못했을까 이게.
아이고. 아유, 교통사고 안 나기 다행이야. 응.
타이어 또 최근에 갈았는데 지금.
그러니까, 한 달 됐나? <laughs>
하여튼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
아, 예.
여러분도 안전해서 제가 또 제주도까지 잘 가는지도 또 아무것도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 견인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아,
음.
아, 황당합니다, 지금. 지금 견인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타이어 교체하고 완도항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고속도로 순찰차가 왔습니다. 신고한 뒤에.
그냥 도로, 여기가 도로가 문제가 아니라 무슨 장애물 있어. 이게 지금 이게 팔 정도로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딱 하고 여기 맞을 정도로 엄청 강하거든요.
네. 네.
이게 지금 이게 세요.
그러니까 그러셨네요.
네.
예.
네. 혹시 충격 그 블랙박스 찍으신 거 있으실까요, 영상?
그, 여기 있죠.
네, 차량 블랙박스. 네.
그래, 한번 앉아서 한번 한번.
네, 지금 블랙박스를 지금 확인한답니다. 블랙박스 확인하고 있습니다.
왔다고 제주 받아버렸네?
네, 여기 뭐 갑자기 빵 소리 나가지고요.
뭐가 이렇게 있었네. 어디 여기서 오더라고요.
네, 여기요. 그래서 지금 다른 차도.
물체가 어떤 건지 장애물에 따라서 이제 말씀을 난, 그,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음.
이게 쉽게 말하면은 저희 도로공사 시설물에 의해 파손이 입증이 된다면 저희 도로공사에서 보상해 드릴 수 있는 그 기준이 있는데, 어, 어, 예를 들자면 저 화물차가 떨어진 장애물이 있어서 그걸 밟고 가셨으면은 그 떨어진 그 장애 화물차를 잡아야 돼요.
음. 네. 아. <laughs>
근데 내가 세우기가 뭐해서 그냥 골치 아픈 거니까.
음, 음, 음. 네네네, 잘하셨어요. 거기 현장에 있으셨으면 오히려 더 위험하, 위험하실 뻔도 했는데, 지금 이런 경우는 절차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위험해서. 네.
하나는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이걸 사건 접수를 하시고, 두 번째는 보험사에다가 연락을 하셔가지고 보험사에다가 이거에 대한 그 확인을 시켜주라, 해, 해, 해주라고 하시면 그 영상을 얘네들이 직접 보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처리하는 방법이 있으십니다.
음.
아, 현재로서는 지금 이동하실 수는 없으니까
예, 예,
네.
어차피 보험 부르셔야
견인 불렀네.
네,
돼요.
예, 둘.
불렀어요.
예, 완도 가셔야 돼요.
예, 지금 세 시 뺀데, 지금. <laughs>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보험사 올 때까지 경찰 한번 접수해갖고 말씀 전화 연락 한번 드릴까요?
제가 시간이 없어. 예.
그럴까요?
네, 이제 견인차가 도착했습니다. 예. 예, 큰 차가 왔습니다. 예, 큰 차가 와서 견인합니다. 이제 견인차 도착해서 지금 이제 견인합니다. 아유, 우리 맹호가 처음 견인을 해보네.
저희가 티비가 세 번 차가 티비 세 번 나왔어요.
아, 텔레비에 나왔다고요?
네.
오,
생생정보하고 한국기행하고 저희 부부
오, 음.
유튜브 하거든요. <laughs> 예, 예,
아, 그러세요? 네. 아, 아, 여행 다니시면서 유튜브 계속 올리신 거예요?
예. 예. 네네. 휴양 떠나기.
어,
예.
혹시 채널, 제, 그,
휴양 떠나기. 휴양 떠나기.
휴양, 휴양 떠나기.
예, 예. 네.
아, 아, 여기.
<laughs> 네네네네.
예, 구독, 구독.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아, 예, 예.
저희 인생 앨범이에요, 그냥. 예.
아, 부럽네요.
예.
아,
아,
<laughs>
빨리, 빨리 또 가야 돼. 완도 좀 까딱까딱 하는 거.
어,
그러면 또, 또 차를 좀 기다리고 하는 거. 내렸다 올렸다 하다 보니까.
어. 하, 오늘 완도 배를 탈 수 있을지 지금 걱정됩니다. 고정한 거야?
아니, 지금 저도
음, 차량 견인 해가려고 지금 고정하고 있어요. <laughs> 이런 경우 처음이라서요.
완도 가야 돼.
아, 앞에 타요? 아, 반갑습니다. 예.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예.
예.
지금 열 시 삼십칠 분에 차량 견인해서 백양사 휴게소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교환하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매화는 저쪽 뒤에 지금 실어져 있습니다. 지금 애가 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많이 타요. 아니, 따,
아, 지금 유튜브 방송하는 거예요?
네.
예, 예. 따, 따, 딴 게, 딴 게 아니고 그냥 내 어디 놀러 갈 것 같으면
네, 지금, 예,
아, 예.
여기 있는데 배 시간이 까딱.
지금 배를 타야 돼서. <laughs> 아휴, 참.
이게 지나,
그나마 큰 사고 안 난 거를 다행으로 생각합시다.
그, 그렇죠.
<laughs> 예.
그런데, 아, 참, 백양사 휴게소 지나갈 때마다 생각나네.
아휴, 그러니까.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예, 장성 타이어뱅크 왔습니다. 아. 예, 지금 이제 우리 맹호 견인하고 있습니다. 사진 찍어. 음. 타이어 교체하러 왔습니다, 우리 맹호.
아유, 짐 입에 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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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유, 마음이 아프다. 음,
올려봐.
망가졌습니다.
올려.
음. 뱅크에서 이게 넥센 거고, 어, 여기 사장님이 추천하는 겁니다.
같은 사이즈인데도 높이 차이 나잖아요. 그만큼 깊다는 소리고. 한번 눌러보시면 훨씬 짱짱해요.
어, 그러니까 다 물르는데. 어우.
음.
짱짱하죠? 달라요.
아, 그럼 사장님은 이걸 추천하시는 거네?
그리고 이거 추천하는 빗길, 눈길 안전성도 이런 배수 공간이 이 등급이에요.
음.
훨씬 짱짱해요. 그래요. 아니, 타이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싼 값어치를 해요.
네.
있는 자체.
만약에 간다 가면 앞에다 가래.
네.
이게 전륜이면 많이 한다고.
앞에다 껴야 돼요.
음.
근데 지금 두 개만 가신다고 하시면 한 개 껴야 돼요. 네. 이게 정도.
음.
지금 앞타이어도
일단은 사장님
가운데로만 돼요. 가운데로만.
가운데로?
무거워서 설명이 심해요.
더 무거운 차는 더 나아요.
네, 새 타이어를 일단은 교체를 했습니다. 음, 마음이 급해서 지금 빨리 가려고 합니다. 이제 타이어 교체하고 완도로 출발합니다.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응? 열, 어디 눌렀어?
음. 월출산이 뿌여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야, 이렇게 황사가. 안녕히 계세요. 개나리도 피었습니다. 월출산 반갑습니다. 이야, 이렇게 공기가 안 좋습니다.